예, 반갑습니다. 황제난원입니다. 오늘 도화분 올려볼게요. 송정 도화분 올려볼게요. 자, 1번 세촉입니다. 세촉 15에 0.8, 15에 0.8, 예. 15에 0.8입니다. 자, 2번 16에 0.8, 16에 0.8. 세촉 다 세촉색입니다. 색감 좋으십니다. 극강입니다. 극강. 자, 2번도 극강입니다. 색감 좋으십니다. 뿌리는 다 확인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뿌리는 다 확인했습니다. 뿌리는 다 좋으십니다. 예, 색감 좋으십니다. 또 색감 좋고요. 자, 1번, 2번. 자, 두 개 다 극항입니다. 금액은 1번 50만원. 자, 2번도 50만원입니다. 예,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뿌리는 뭐 확인하신데 뿌리는 좋습니다. 자, 1번, 2번 50만원씩요. 자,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